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세종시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입니다. 세종시 반곡동 아파트 경매 물건이고요. 수루배마을 6단지 더샵예미지 아파트 물건입니다. 오늘은 72타입을 분석할 거예요. 이 물건은 이제 부실채권 경매 물건입니다. 일반 새마을 금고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유동화 회사로 넘긴 것 같아요. 대부회사로. 그래서 NPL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만약에 개인이 여기에 참여를 하려면 채권을 인수하는 방식으로 해서 참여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물건에는 현재 임차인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얼마를 받아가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반곡동 수루배마을 6단지 611동의 6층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6억 4,300만 원이었어요. 한번 유찰돼 가지고 현재 4억 5천 10만 원입니다. 이게 최저가예요. 최저가에서 누가 높게 쓰느냐인데 현재 이 물건은 유찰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저는 유찰의 한 60%, 낙찰의 40%를 보고 있는데 만약에 유동화 회사에서 채권을 인수받은 사람이 낙찰을 본다고 하면 이거보다 높은 가격에 낙찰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없다면 유찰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유동화에서 가져간다면 한 5억 정도에 낙찰될 가능성이 높아요. 가격 시점은 22년 7월 25일인데요. 여기가 거래 사례가 거의 없어요. 72타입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은 이제 가격이 가장 높은 시점에서 하락하는 시점에 감정이 됐고요. 그래서 감정은 그렇게 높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여기 거래되는 거에 비하면 좀 높지 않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유찰 가능성도 있다. 사용 승인은 2019년 6월 7일입니다. 면적은 72타입이고요. 현재 이 물건은 17층 중에서 6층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현재 이 아파트 단지는요, 반곡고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말소기준 권리가 21년 2월 25일이에요. 근데 현재 임차인이 21년 11월 12일 날 전입을 했고요. 확정일자도 이 날짜에 받으셨습니다. 근데 보증금이 5천에 월세가 25만 원이네요. 일단 소액 임차인이긴 한데 이걸 중개하신 분은 제가 볼 때는 좀 잘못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의 최우선 금액만큼 보증금을 하고 나머지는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위험한 게 뭐냐면 워낙 채권액이 많았어요. 채권액이 많았는데 이분이 임차인으로 들어갔거든요. 이럴 때 이분이 임차인이 원래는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과다한 채무가 있을 때 임차인으로 들어가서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못 받을 수도 있긴 한데 요즘 임차인 보호 차원에서 제가 볼 때는 받지 못할 정도는 아니고 최우선 금액만큼은 받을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 금액이 바로 3,400만 원이에요. 이분은 3,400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한번 그거는 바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분은 대항력이 언제냐면 2021년 11월 13일 0시부터 대항력이 있다. 그리고 배당 요구를 잘 했는가 봐야 되겠죠. 22년 10월 12일, 22년 10월 18일, 예, 배당 요구 종기일이 10월 18일인데 이분은 12일 날까지 했어요. 그래서 배당 요구는 잘 하셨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현황 조사에 보니까 임차인 누구한테 물어봤대요. 물어봤더니 본인하고 그리고 딸, 손자가 점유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임대차 기간이 만료됐는데 임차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지금 계속 거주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정일자도 받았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임차인이 이렇게 배당 요구도 잘 맞췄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요. 2021년 2월 25일입니다. 근저당. 요게 말소 기준 권리예요. 대부회사라고 되어 있죠. 원래는 새마을금고예요. 새마을금고에서 이렇게 사온 거예요. 채권을 대부회사고, 이분이 경매 신청을 했는데 신청 금액은 얼마냐면 4억 7천만 원입니다. 임차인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아까 제가 3,400만 원이라고 했죠. 이분들이 다 받으려면 3,400을 더하면 5억 400만 원이네요. 5억 400이 넘어야만 이분들이 채권을 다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후순위 근저당에 또 대부회사가 있는데 이 금액은 못 받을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분들이 왜 소액임차인으로서 3,400을 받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소 기준 권리, 담보물건, 최선순위 담보물건이 언제 잡혀있냐가 중요해요. 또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 요 금액이죠. 요거 2021년 2월 25일 요 근저당, 가압류는 안 돼요. 근저당일 경우에 그 기준으로, 요 날짜의 기준으로 최선순위 금액을 따집니다. 최우선 변제금을 따지는 거예요. 그럼 최우선 변제금이 지금 현재 요 금액 안에 들어오죠. 여기에 21년 5월 10일이니까 21년 2월 달이면 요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종시가 얼마예요? 1억 이하일 경우에 3,400만 원까지 먼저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 최우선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데 이분의 보증금이 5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5천만 원이니까 여기 안에 들어와요. 여기에서 3,400을 먼저 받고 나머지 1,600은 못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분이 그 다음 요거 21년 5월 10일부터 23년 2월 20일까지죠. 여기 4,300으로 늘어났는데 이 금액을 받으려면 1순위 근저당권자가 여기 1순위 근저당권자가 다 변제를 받으면 이분 기간에 들어와요. 6월 1일 요 기간에 들어올 때 다시 3,400 말고 4,300에서 3,400 뺀 나머지 금액 한 900 정도 되죠. 900을 더 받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될 확률이 없다. 그래서 이분은 3,400만 원밖에 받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400 받고 이분은 인도명령 대상자다. 이분들이 최우선 변제를 받는 분들은 배당 받을 때까지는 인도명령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황 조사를 봤더니 22년 요 7월 달에 한번 조사했고요. 22년 7월 27일 날 두 번 이렇게 조사를 했네요. 여기 임차인한테 물어본 내용이고요. 여기를 보면 뭐 대지권이 미등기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나와 있지 않고요. 대지권이 현재 미등기인데 그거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입세 열람을 보니까 요즘 바뀌었더라고요. 전입세 열람 그 용지가 이렇게 나와요. 보면 이걸 제가 지금 늘려서 그러는데 이게 좁히면 A4 용지로 해가지고 이 내용이 탁 나옵니다. 요때 띄실 때 여기는 지금 도로명만 있거든요. 띄실 때는 꼭 도로명하고 지번주소 두 개를 다 띄셔야 되고요. 이 동거인도 꼭 포함해서 떼달라고 하셔야 합니다. 여기 현재 임차인이 그대로 있고요. 평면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two bay 구조입니다. 현관 들어와 가지고요. 이렇게 침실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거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네요. 여기 주방 옆에 보면 뭐 세탁실하고 요게 대피 공간이고 요게 실외기실입니다. 그리고 숨은 공간이 꽤 많아요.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숨은 공간들이 꽤 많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가지고 수루배마을 6단지 72타입 물건을 분석을 해봤는데 이제 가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걸 보니까 이렇게 4억 8천, 5억, 5억 3천 이렇게 나와요. 현재 나오는 건 요거 이제 호가겠죠. 이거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는 뭐 싼 거는 한 4억 5천대 현재 최저가선에서 낙찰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되고요. 812세대네요. 총 20개 동으로. 그리고 주차 대수는 1005대라고 되어 있어요. 1.23대 1 정도 됩니다. 현재 실거래 신고된 것들을 보면 월세는요 한 2천에 80 정도, 75 정도 되는 것 같고 전세는 한 2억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한 4억 8천 거래된 게 있는데 거의 거래된 게 없어요. 왜냐면 1년에 한 3, 4개 정도밖에 거래가 안 돼요. 여기가 단점이 뭐냐면 단지는 커요. 근데 평형을 보면 작은 평형대거든요. 작은 평형이면 초등학교가 가까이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고등학교랑 가까이 붙어 있는데 초등학교가 멀어요. 이렇게 이 솔비 초등학교까지 가야 되거든요. 요게 단점입니다. 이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상권도 멀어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상권도 멀고 학교도 멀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가격이 그만큼 오르지 않는 아파트 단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게 거래된 거예요. 이게 다 본 거거든요. 근데 이 72타입 보니까 2019년부터 지금까지 거래된 거예요. 전부예요. 이게 1년에 몇 개 거래되지 않아요. 2019년도에 3개, 20년도에는 1개, 21년도에는 그나마도 좀 많이 됐네요. 그나마도 5, 6개밖에 안 돼요. 22년도에 3개, 23년도에는 아예 없어요. 이렇게 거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쪽이. 예, 거래가 거의 안 되는 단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참고하고 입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거래 신고된 거 21년도 1월 달부터 59 타입은 3억 7천 정도, 3억 6천 7천. 그래서 전에 낙찰된 게 한 3억 5천에 낙찰된 게 있고요. 그 전에 낙찰됐던 게 3억 8천에 있는데 그분은 이제 높게 받으신 거죠. 말하자면. 그래서 3억 5천에 받으신 분도 뭐 그렇게 잘 받은 건 아니다. 현재로서는. 그래도 뭐 가장 저렴한 가격이네요. 그러면 이 75 타입은 지금 4억 7천 3백에 거래된 게 있어요. 2월 달에 거래된 게 있네요. 아까는 안 나와 있었죠. 그러니까 23년도 2월 달에 한 건인데 4억 7천 300만 원이에요. 그렇다면 현재 4억 5천 10만 원이잖아요. 최저가가. 그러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겠다. 실입주하실 분은 그렇게 생각하면 뭐 NPL로 채무인수 방식으로 사와가지고 낙찰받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안방하고 거실 쪽을, 그리고 이게 아이들 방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여기가 이제 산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남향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 방이 남쪽에 가까이 있고요. 여기는 동향, 남동향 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서리를 기준으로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공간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이 공동으로 뭐를 이렇게 물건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도 조금 신기하더라고요. 여기 문이 있고 이렇게 뭔가를 쌓아놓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수루배마을 6단지 경매 물건을 봤습니다. 이제 현재 세종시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3월 15일 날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에요. 나릿재마을 2단지 요거 최저가 선에서 뭐 70%대 조금 넘어서 낙찰될 확률이 저는 좀 높다라고 보고요. 가락마을 6단지도 무조건 낙찰될 것이다. 그리고 두진 리버빌 아파트도 낙찰될 확률이 높다. 도래마을 13단지 이 물건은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름동 범지기마을 10단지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가격 면에서 현재 낙찰될 확률이 높다. 84타입이고요. 수루배마을 6단지 611동 6층 물건인데 요게 72타입이잖아요. 요게 오늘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 올려드린 물건입니다. 아름동 범지기마을 3단지 302동에 24층 물건이에요. 96타입인데 이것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유찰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것도 한솔동 첫마을 101동 물건이네요. 24층인데 84타입인데 이건 무조건 낙찰될 것입니다. 가락마을 6단지 602동 3층 물건이네요. 이것도 낙찰될 거고요. 도래마을 15단지 1505동 28층 84 이것도 낙찰될 거고요. 한돌마을 3단지 308동 7층 84 물건도 무조건 낙찰될 거예요. 한솔동 첫마을 아파트 303동 5층 물건 요건 한번 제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물건들은 아직 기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제가 하나하나씩 물건을 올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새롬동 이제 있는 상가 물건이에요. 요게 새뜸마을 13단지는 트리세이드 단지 내 상가고요. 요거는 이제 큰 의미는 별로 없어요. 새뜸마을 3단지 캐파 단지 상가죠. 캐파 단지 현재 물건입니다. 이게 신건으로 나왔어요. 이게 식당 하던 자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새뜸마을 4단지에 현재 126호라고 되어 있네요. 요게 뭐 미용실이 있더라고요. 요게 지금 한번 유찰됐고요. 그리고 현재 두 개 다 128호, 129호는 공실인데 요게 세 번씩 유찰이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낙찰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낙찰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요거는 아직 유찰이 좀 더 돼야 된다라고 보이고, 요것도 유찰이 한 두 번 정도는 될 것 같다. 자, 이제는 대전에 있는 물건입니다. 대전에 있는 아파트 물건 두 건이 있는데요. 유성구 죽동에 있는 죽동 푸르지오 요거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현재 6억 9천인데 현재 한번 유찰돼 가지고 4억 8천3백만 원이고요. 84 타입이에요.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죽동에 있는 거고요. 4월 5일이네요. 자, 그리고 노은동의 열매마을 11단지 물건이에요. 1101동 13층 물건입니다. 59 타입이고요. 요것도 한번 유찰됐어요. 2억 8,700만 원입니다. 요건 4월 10일입니다. 이렇게 물건 있으니까 미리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임장도 다녀보시고 관리비 같은 거 얼마나 미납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면밀히 분석하시고 얼마나 거래되는지 급매 물건들이 그런 것도 파악하셔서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입찰해서 낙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루배마을 6단지 임차인이 얼마 받는지 그리고 NPL로 받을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간략히 봤어요. NPL로 받으면 채무인수 방식으로 받아서 한 5억대 정도 이상의 낙찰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해가지고 경매 물건 분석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